박찬욱의 보배, 김신영도 반한 압도적인 미장센의 발리바투르 선셋 지프 투어가 공개된다. 채널 에스 오리지널 예능 다시갈 지도는 코로나 시대에 꽉 막힌 하늘길을 뚫어줄 단 하나의 지도, 당신의 그리운 기억 속 해외여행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랜선 세계 여행 프로그램, 잊고 있던 해외여행의 참맛을 되살렸다는 평가와 함께 애프터 코로나 시대의 해외여행 바이블로 각광받고 있다. 칠월 칠일 방송되는 십칠 회에서는 휴양과 모험의 천국이자 신들의 낙원으로 불리는 발리 여행기를 선보이는 가운데 이번 랜선 여행에는 엠씨 김지석, 김신영과 역사작가 최태성, 그리고 방송인 현영과 박은지가 함께한다. 최근 진행된 발리편에서는 발리에 세 달째 거주 중인 크리에이터 킴스하이가 킨타마니를 소개해 눈길을 끌었다. 제주의 중심인 한라산처럼 킨타마니는 발리의 중심에 위치한 화산지대. 발리는 에메랄드빛 바다를 위주로 즐기는 휴양지로만 여겨졌던 바, 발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여행 코스인 킨타마니 화산지대 랜선 여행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됐다. 특히 킨타마니 화산지대의 바투르는 현재까지도 화산 활동이 계속되고 있는 활화산으로 킴스하이는 바투르에서 즐기는 선셋 지프 투어 코스를 소개했다. 바투르 선셋 지프 투어는 광활하고 경이로운 대자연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끼게 하며 보는 이들에게 감동을 불러일으킬 예정이다. 특히 김신영은 용암이 식어 만들어진 black lava sand 지대의 끝을 알 수 없는 드넓은 평야지대를 보자 압도당한다. 여기는 꼭 가야 한다며 경외심을 드러냈다는 전언. 또한 바투르 선셋을 본 현영은 이런 곳은 영화 찍을 때나 가는 곳인 줄 알았다. 자동차 광고에나 나올 만한 광경이 아니냐며 연신 감탄했다. 무엇보다 바투르 산맥 사이로 석양이 내려앉기 시작하자 대자연에 압도당한 듯 모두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을 정도였다고 해 발리 최고의 미장센이 돋보인 바투르 선셋 지프 투어의 궁금증이 치솟는다.